오늘은 창세기 십칠 장 육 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심히 다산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을 이루며 네게서 왕들이 나오게 하리라. 내가 나와 너와 네 뒤에 올 네 씨 사이에 대대로 내 언약을 세우리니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뒤에 올 네 씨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뒤에 올 네 씨에게 네가 타국인으로 있는 땅, 즉 가나안 땅의 모든 땅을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섯 번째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는 겁니다. 무슨 약속인가 하면은 팔레스타인 땅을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결국 좁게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죠. 그러나 아브라함의 혈통을 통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한 사람이 아브라함의 씨라고 갈라디아서 삼, 아, 삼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증거합니다. 그 때문에 결국 최종적으로 팔레스타인 땅을 차지하는 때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재림할 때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볼 때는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지금 사람의 능력으로 지금 유대인들이 거기를 점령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전체가 이 신구약 육십육 권 중에서 사분의 삼이 다 유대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옛날 일시적으로 유대인들이 조금 잘못해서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서 포로로 잡아가지고 비참하게 만들었고, 저 북쪽 이스라엘 왕국은 아시리아가 와가지고 얼마나 포악하게 한지 모릅니다. 말도 못하게 포악하게 했습니다. 아시리아. 우리 역사에서도 아시리아 민족들은 싸우기를 좋아하는 민족이라고 배웠어요. 어? 그 아시리아 민족들에게 당한 그 능욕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나 보고 니느웨 가서 복음 전하라 할 때 안 간 거예요. 그 니느웨 아주 그 아시리아 사람만 생각해도 치가 떨리는 거예요. 에? 근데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러니까 그냥 요나가 피한 거예요. 안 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 삼십육 년 동안 일본에 잠깐 고통받았어도요. 어? 일본에, 일본 사람들은 아직도 마음속에 뭐 일본 놈 그런 사람 있잖아요. 크리스탄까지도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속에 맺혀 그렇거든요. 그 옛날에 이스라엘 민족이 잘못할 때마다 바벨론이나 아시리아나 메데파사나 헬라나 로마나 이런 나라 통해, 최근에 참 세계대전 때는 히틀러를 통하여서 그래 비참하게 육백만을 떼죽음을 시키고, 그 당시에 보면 유대인들을 다 뻘개벗게 가지고 말이죠. 얼마나 창피했겠습니까? 그 다 큰 사람들, 멀쩡히 사는 사람들, 다 배운 사람들, 다 유식하고 부자들인데 그러다 다 벗겨가지고서 그냥 뻘게 벗겨가지고 남자고 여자고 뭐 다 할 것 없이 전부 뻘게 벗겨가지고 보였으니 얼마나 창피했겠습니까? 어? 특별히 그 서로 부자간에, 에? 식구끼리 그렇게 됐을 때 얼마나 그 비참했겠습니까? 그렇죠? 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제사장 민족으로서 정말 이 땅을 차지할 그 민족들로 만들기 위해서 연단하신 거거든요. 그럴 때마다 그 나라 사람들이 자기들이 교만해져 가지고요. 교만해져 가지고 아주 이스라엘 민족들을 정말 완전히 소망 없는 사람을 보고 그랬던 그 느부갓네살이나 아시리아나 산헤립, 아시리아 산헤립이나 그 모든 로마 시저에 이르기까지, 히틀러에 이르기까지 비참한 죽음을 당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칭 유대인들이 나와가지고, 자칭 유대인들이 나와가지고 이스라엘은 이제 완전히 끊어졌다. 이게 바로 과거 백 년 전부터 나온 이단들입니다. 여호와의 증인도 그 중에 하나고, 안식교도 그 중에 하나고, 또 몰몬교도 그 중에 하나인데 그들은 겉으로는 굉장히 위장을 합니다. 아주 선한 사람으로 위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칭 유대인이라는 사람들이 나타나는데 요한계시록에 두 번 나오죠. 그들은 사탄의 회당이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렇게 마음의 부담을 많이 느낍니다. 요한계시록 그 방송에 나가는 거 일주일에 딱 한 번 나갈 걸로 생각했는데 지금 거기서 열두 번을 내보냅니다. 저는 얘기도 안 했어요. 열두 번, 열두 회를 내보낸다고 일주일에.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 이상 내보내는 거예요. 거의 하루에 두 번 내보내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까? 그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내보냅니까? 그랬더니 두 편을 일주일에 내보내는데 월요일날, 화요일날 내보내고 토요일날, 주일날 재방송 내보내고 평일날 재방송을 한 두 번씩 내보내는데 아, 새벽 여섯 시에 또 그 다음에 아침에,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후에 이렇게 해가지고서 시간대를 막 해가지고서 여기저기 막 집어넣어가지고 열두 번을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열두 번을. 에? 아, 하나님께서 참 희한하게 하신 거야. 나는 생각지도 못한 일인데 방송이 열두 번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뭔가 하면은 한 번 한 방송이 여섯 번씩 나간다는 얘기예요. <laughs> 그러니까 한 번 한 게 거의 일주일 육 일 나간다는 얘기예요. 어? 이게 왜 그럴까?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셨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마음이 또 오는 거예요. 어? 이 문을 열어줬을 때 이걸 안 하면은 안 되거든요. 그 때문에 결국 지금 요즘에 복음을 전해가지고 깨닫게 해준다는 사람들, 요즘 사람들은 이스라엘은 다 같다. 성경에서 이 신약만 본다고, 신약만 이러고 신약만 보고 내 구원만 생각한다고. 이게 바로 개혁 신앙이라고. 바로 내 언약 신앙, 내가 구원받으면 요 구원만, 구원의 확신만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저 큰 뜻은 그냥 배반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받은 구원만 생각하는 사람들. 이게 바로 뭔가 어린아이 신앙들입니다. 이게 바로 요즘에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언약 신학입니다. 우리는 언약 받은 건 물론이고 하나님의 킹덤, 어? 하나님의 kingdom, Kingdom of God, 하나님의 그 왕국을 바라보면서 그 속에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가 뭐냐? 우리를 자녀 삼아가지고 왕국의 하나님의 자녀, 자녀로 삼아줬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 왕국의 백성으로 삼아줬고, 그 다음에 이방인들 또 이방인들 지금 환란 때 넘어가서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할 거고, 이걸 참 알아야만 우리가 사람들을 볼 때 그들을 분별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은 너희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의 교회에 거치는 자가 되지 말아라. 때로는 우리가 전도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대로 경륜이 있는 거예요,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 전체가 사분의 삼이 아니 모세 오경 같은 것만 해도 전부 유대인들에 대한 거 아니에요. 선지서도 그렇고요. 어? 우리에게 교훈적으로 주는 겁니다. 그러나 교리적인 것은 우리는 바울의, 사도 바울의 서신서가 바로 우리 교리입니다. 구원의 교리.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 것들은 전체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킹덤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준 거죠. 나라가 없는데 자녀가 무슨 필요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마음을 넓혀가지고 성경을 봐야 되는데 요즘에 완전히 사탄이가 눈을 가려놔가지고 왜 그렇습니까? 사탄이가 이 땅을 뺏었기 때문에 이 땅에 대한 언약을 받은 민족들을 말살하려는 이러한 음모를 꾸미고 지금까지 인류 역사가 육천 년 동안 그렇게 왔습니다. 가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에? 바벨론을 시작해서 쭉 모든 이방 나라들 그 왕국들이 결국은 이스라엘을 말살하려는 그러한 적그리스도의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사도 요한이 너희가 적그리스도가 오리라 하였지만 이미 와 있다. 이천 년 전의 현상입니다. 그게 지금이 아닙니다. 이게 요즘에 뭐 또 말할 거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분별을 잘 해야 되는 거죠. 요즘엔 자칭 유대인들, 결국 어디입니까? 캐토릭 아닙니까? 자칭 유대인들이, 그런데 그, 그뿐만 아닙니다. 지금. 지금 캐토릭에서는 우리가, 아, 우리가 받는 침례를 말이죠. 할례라고 그래. 할례의 그 모형이라고 그래. 예? 예를 들어서 어제도 내가 누굴 만나 그런 얘기 했지만은 옛날 할례는 갓난아기 고추에 이 포피를 빼어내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만약에 할례를 그렇게 하라고 그러는데, 예? 아유, 그건 좀 아프니까 거기다가 그냥 파우더나 발라주자. 이게 할례다. 그랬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할례입니까? 주님께서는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인간의 전통을 따른다 그랬거든요. 예? 그게 마찬가지로, 아, 물에 들어가라고 하면 들어가지. 아, 들어가기 귀찮으니까 그냥, 아, 여기다 뿌리면은 물에 들어간 걸로 간주한다 그래가지고 여기다 톡톡 뿌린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침례입니까? 보면 인간들이 자기, 자기 쉽게 만들어 전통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옛날부터 했으니까 이게 전통이다. 이렇게 가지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아브라함 보고, 야, 너 할례하라고 그러는데 할례하라고 그러다가, 아, 아플 것 같으니까, 아, 얼마나 불쌍해. 아들 백 살에 낳는단 말이지. 그거 잘못했다 죽을까 봐 말이지. 파우더만 톡톡 발라주고 했다 그러면 하나님 뭐라 그러겠어요? 하나님이 웃으시는 정도가 아닐 거라고요. 기가 막힐 거라고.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적당히 적당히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땅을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다섯 번째 약속하는데도 성경에 있는데 이걸 보질 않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는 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거지만 육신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은 여전히 존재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분명히 아, 새겨야 됩니다. 심지어 말이죠. 심지어 그 아, 이스마엘은 열세 살 때 할례를 받았습니다. 열세 살 때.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 때 할례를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 때 할례를 받았습니다. 어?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을 때만 해도 그, 그때까지만 해도 약속의 자녀 중에 포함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아, 이십일 장 넘어가게 되면은 사라가, 사라, 사라가 막 불평을 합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이 골치 아파가지고 막 고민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랬어요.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인하여 내 눈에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말한 모든 것이 있어 그녀의 음성에 경청하라. 이는 이삭 안에서 난 자가 네 씨라 불리며. 하나님의 씨가 계속 이게 단축이 되는 거죠. 단축이 돼가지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까지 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씨라고 인정받는 겁니다. 이게 참 기가 막힌. 그러니까 유대인이 없이는, 유대인이 없이는 우리 구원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 구원이 유대인에서 난다고 그랬거든요. 그게 그런 뜻이거든요. 예. 그 때문에 요즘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넓혀가지고 하나님의 왕국에 대해서, 그래서, 어, 주의 나라가 임합시며 Thy kingdom come, 주의 왕국이 임합시며 하는 게 바로 그렇게 기도하는 게 제일 먼저 기도하는 그 뜻이 바로 그런 뜻이에요. 왕국이 없으면 백성도 없는 거죠. 백성이 없으면 자녀도 없는 거죠. 아, 백성이 없는데 어떻게 자녀를 낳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큰 이 비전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뜻을 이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가라 그런 뜻이 뭡니까? 어? 너희는 모든 민족, 너희가 이제 아브라함의 씨가 됐기 때문에 그 씨를 가지고 가서, 어? 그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은 축복을 누리게 하라. 은혜 시대에 말이죠. 유대인이나 할례인이나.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할례 받기 전에 이미 믿음으로 의를 인쳤거든요. 로마서 사 장에 나오죠. 할례 받기 전에 이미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의로 여겼고, 할례는 믿음의 의를 인친 것이라 그랬죠. 마찬가지로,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도 아, 이걸 깨닫고 할례를 받은 사람이나 안 받은 사람이나, 아브라함은 할례 받기 전에 믿음으로 인쳤고 그 다음에 할례를 받았죠. 그러니까 그는 유대인의, 유대인에게도 조상이 되고 우리에게도 조상이 되는 거죠. 어? 믿음으로 난 사람의 조상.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똑같이 구원받을 수 있는 이 참 축복된 기간입니다. 이게 지금 축복된 기간. 어? 아, 주님이 이 땅에 오셔 죽기 전까지 이방인에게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러나 지금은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똑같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예? 그런 게 되고, 침례라는 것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인치는 거죠. 침례로. 침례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죠. 마찬가지로 할례 받았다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게 아니거든요. 구원받은 다음, 믿음 다음에 할례를 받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게 되면은 확실하게 우리가 침례의 뜻을 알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 참 요즘에 그 유아 세례를 통해서 입교를 시키는 이러한 바로 전통이 바로 캐토릭과 지금 개혁 장로교 그쪽에 있어가지고 팔 일 만이면은 나 애들 데리고 가지고 유아 세례를 하잖아요. 이게 바로 그겁니다. 바로 전통이에요. 인간의 전통. 어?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어, 그렇게 해가지고 구원받는다면은, 구원받는다면은 여자아이들은 구원받을 길이 없죠. 여자아이들은 어떻게 할례를 합니까? 할례 할 데가 없잖아요, 여자아이들은. 어? 그 난지 팔 일 만에 여자아이들을 어떻게 할례를 하냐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물 뿌리는 세례가 옛날 할례라면, 어? 그렇다면 여자아이들은 유아 세례면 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죽거든, 다 죽거든. 이게 인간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아, 참 인간이 만들어 놓은 이 전통을 가지고, 아, 참, 아, 모든 것을 여러분 다 같이 한번 그, 그게 어디 있는가 하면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아, 오 절부터 볼까요? 그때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주께 묻기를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씻지 아니한 손으로 음식을 먹나이까라고 하니, 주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너희 위선자들에 관하여 이사야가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된 바와 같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여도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러면서도 사람들의 계명들을 교리들로 가르치니 그들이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들의 전통을 지키니 단지 잔을 물로 씻는 것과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다른 일을 자행하는도다 라고 하시니라. 지금 캐토릭이나 이제 개혁장로교 쪽에 있는 전통들이 어디서 온 겁니까? 그것이 바로 삼백이십오 년 서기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종교회의 때 종교를 바벨론과 기독교를 통합하면서 그때 만드는 것과 최근에는 트렌트 공회에서 만든 그 교리자, 사람이 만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게 아니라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서 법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그걸 더 무섭게 여기는 거예요. 이런 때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지금. 어? 그러므로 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장을 하지 않으면요, 안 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다 알고, 누가 얘기해도 그냥 얘기해 줄 수 있는 그 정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어? 이 말씀 한, 한 권 줬습니다, 이거. 이 신구약 성경 이거 다 한 권이에요, 이거. 뭐 달달달 외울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평생 보는 건데, 이거. 어? 엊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모슬렘들은 잘못된 코란을 가지고서도 말이죠. 그거를 너무 많이 달달 외고 안 하면 안 되니까, 그걸 의무적으로 배워야 되니까, 어? 율법에 안 하면 큰일 나게 됐으니까 그냥 죽으라고 하는 거죠. 이북에서 학습을 매일 그냥 일하고 나서 늦게까지 받는 것처럼 안 받으면은 그건 죽으니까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해가지고서 막 달달달달 외니까 이 사람들은 죽기를 무서워하지 않고 막 폭탄을 가지고 뛰어들고 비행기를 가지고 막 빌딩에 뛰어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믿음의 능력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더 좋은 믿음, 진리, 진짜 진리가 있잖아요. 이 진리. 이 진리만 깨닫고 내가 확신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이 주신 소망만 확신하다면 우리가 뭐, 뭐에 떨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목숨 온고사하고 돈 몇 푼 때문에 주님을 배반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에? 이거 보면은 참 하나님의 자녀들을 오직하면 주님이 빛의 자, 어둠의 자녀들이 빛의 자녀보다 더, 더 지혜롭다 그랬어요. 물론 우리가 좀 어수룩하니까 주님을 쉽게 받아들이고서 이렇게 자녀가 됐지만 그렇다고 거기에 머무를 수 없잖아요. 이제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그러죠. 사도 바울이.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라고 그랬죠. 에? 이 일어나는 이 말씀을. 그렇기 때문에 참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은 이 요즘에 Christianity는 하나님 말씀 선포해도 이걸 옵션으로 한다고요. 성경 공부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이렇게 옵션으로 알지 내가 해, 해야 될 게 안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라에도 법이 네 개 있거든요. 의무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교육의 의무, 근로의 의무, 병역의 의무, 그 다음에 납세의 의무 이렇게 있잖아요. 그 의무라는 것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하면. 안 하면 감옥 들어가는 거예요. 납세 안 하면 감옥 들어가죠. 군대 안 가면 감옥 들어가죠. 그 다음에 근로 의무 안 하면, 어? 뭐 예비군이나 뭐, 어, 뭐죠? 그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거 안 하면 감옥 들어간다고. 그 다음에 뭐죠? 병역 의무가 뭐예요? 병역 의무. 안 하면 감옥 들어가. 똑같죠. 그 네 가지 의무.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뭡니까? 교회에서도 납세 의무 있죠. 병역 의무 전도죠. 근로 의무 있죠. 봉사죠. 그 다음에 뭐죠? 교육 의무, 성경 공부라고요. 이렇게 이것을 안 하기 때문에 성도들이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거는 의무거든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게 참 안타까운 거예요. 교회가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이걸 의무로 하게 되면은 아 여기 아니면 없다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래서 얘기 안 하고 그냥 조금이라도 얘기해가지고 하려고 그러는 거지. 정말 아, 참 하나님께서 볼 때 이 마지막 때 사는 라오디게 성도들, 시민의 권리, 내 권리를 주장하죠. 하나님의 권리보다도. 이 어려운 때 우리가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정말 이것을 알고 주님이 하신 이 약속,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바로 우리 주님에 관한 약속이고, 이것은 바로 우리가 함께 주님하고 내려와서 참 다스릴 땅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천년 동안을 우리에게 보상으로 주시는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 보상이 없이는 사람들이 사실 희생을 안 하죠. 보상 없는 신앙 이상이니까 모슬렘도 보상이 있으니까 그렇게 순교해가지고 지하들 일으켜서 순교해서 자기 올라가면 당장 보상이 있는데 뭐 그 보상은 뭐 엄청난 보상 아닙니까? 어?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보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렇게 바친, 바친 것처럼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을 믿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전심으로 찾는 자들에게 보상하는 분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게 지금 되게 반쪽 신앙이라고요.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만 되게 믿는다고. 진짜 보상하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관계거든요. 관계. 나하고 계약 관계. 아브라함하고 지금 계약하는 거 아닙니까? 다섯 번째로 계약하는 거예요. 결국 그래가지고 이스마엘이 이제 약속의 자녀가 아니고 갈라디아 사 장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그랬죠. 아, 여종에게서 난 아들은 육신을 따라 낳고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난 아들은 약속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결국 약속의 자녀 이삭만이 인을 쳐가지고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생긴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약속의, 약속의 아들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아, 주님께서 결국 아, 이 약, 이 그 약속의 씨로만 이삭으로 말미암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 주님께서 이 일을 아, 이루시는 거죠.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이 할례에 관해서, 할례와 침례에 관해서 우리가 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요즘에. 예. 되게 보면, 아, 세례받는 데서, 아, 꼭 침례 받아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할 때, 아, 그게 그거죠. 뭐 이렇게 되게 그렇게 얘기하고, 아, 좀 너무 어, 극단적으로 자꾸 이렇게 얘기하면 이상하게 생각하는 때를 당했다고. 근데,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만큼 사람의 말보다 더 덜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알아도 정확하게 알아가지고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되지, 적당히 알면은 차라리 모르는 게 낫습니다. 그냥 적당히 얘기, 얘기했다가는 망신만 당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 말씀만큼은 정확하게 알아가지고 칼날 같은 말씀 가지고 일단은 찔러가지고 그들을 고칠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의 용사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도 많은 사람 하지 않고 열한 명 골라가지고 그중에 세 명만 집중적으로 가르쳐가지고 변화산에도 세 명만 데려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들을 통해서 이러한 세계복음화를 주님이 이루시고 했던 것처럼 우리가 정말 내 한 사람이 정말 몇 사람을 내가 양육한다는 이런 생각 가지고 내가 말씀으로 충분하게 되면 하나님이 양육할 사람을 붙여줍니다. 이게 바로 교회 부흥입니다. 내가 먼저 부흥돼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부터 사천 년 전에 하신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바로 우리를 위한 말씀이고 또 아브라함의 씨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주신 유업을 이루시는 이 목적임을 압니다. 성경 말씀 사분의 삼이 다 여기에 대한 말씀이요. 이 와중에서 은혜 시대에 우리를 참 놀랍고 신비롭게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사오니 우리 자신을 알고 또 하나님이 유대인이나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확실히 깨닫고 우리가 눈을 들어서 저들을 바라보면서 모든 민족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 안에 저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기도하며 저들을 그 나라로 인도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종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